미국에서 현대자동차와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한국인 노동자 약 삼백여 명이 미국 이민당국 등에 의해서 체포당했다. 그래서 음, 이런 상황이 발생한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? 좀 더 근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지금 한미 관계가 순조롭지 않다라고 하는 게 근본적인 이유가 아닐까. 사실 한미 관계에 대한 어, 그동안의 경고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그 경고가 첫 번째 나온 부분이라고 한다면 이성락 안보실장이 미국의 국무장관을 만나러 미국에 갔다가 워싱턴에서 나흘 동안이나 있다가도 못 만나고 결국 돌아왔습니다. 이거 어, 보통 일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그런데 이 결국은 어, 루비오 국무장관을 만나지 못하고 국내에 들어와서 전화만 했다, 아, 이런 것이 알려졌고요. 또 다른 한편에 있어서는 이 플러스 이 회담을 하기로 했다가 아, 이 우리 기재부 장관이 비행기를 타러 공항에 나갔는데 갑자기 이 회의를 할 수 없다, 아, 그러면서 회의가 취소되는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만 해도 한미 간에 있어서 굉장한 이상 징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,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이상 징후에 대해서 어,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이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경고를 하는 에스엔에스를 올렸습니다. 그 내용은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한국에서 혁명이 실행되느냐 아니면 형이 실행되느냐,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비즈니스를 그곳에서 할 수 없다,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. 사실 미국 대통령이 동맹 국가에 대해서 이런 글을 쓰지 않습니다. 이것만 해도 정말 한미 간에 있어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것이다. 결국 저는 이렇게 미국에서 오는 계속된 경고를 무시한 것이 결국 이런 파국을 불러온 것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결국 어, 이 현대자동차와 엘지 엔솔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에, 비자 검사와 체포는 한미관계의 이상 징후가 좀 더 크게 나타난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. 지금이라도 이것이 교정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부분은 점점 더 악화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걱정을 어, 하게 됩니다.